할렐루야. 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음. 자, 우리 찬양대 우리 대장님이 딱 앉아 계시니까 이제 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해요. 예, 다 감사하고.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찬양대가 새롭게 시작할 줄 믿습니다. 음, 요즘 법상 마스크 끼고 찬양하도록 돼 있어요. 예. 다음 주에는 지휘자도 또 이렇게 한번 면접 보기로 했으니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힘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교회의 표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무엇으로 살아야 될까? 이십이 년도뿐만 아니라 평생 나는 어떤 힘으로 살아가야 될까? 결론은 나와 있죠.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많은 힘들이 있어요. 사실은 체력, 재력, 학력, 권력, 노력, 심력, 영력, 그렇잖아요. 여러분, 체력이 중요하죠. 체력이 모자르면 피곤하고 병들어 고생할 수 있어요. 재력도 중요하죠. 재력이 모자라면 가난하고 궁핍해서 고통당할 수 있어요. 학력 필요하죠. 학력이 모자르면 답답하고 하고 싶은 일도 못해요. 권력 중요하죠. 권력이 있어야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나설 수 있잖아요. 노력 필요하지요. 노력이 모자르면 기회가 주어져도 놓쳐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노력해야죠. 심력, 정신력입니다. 정신력 중요하지요. 왜? 이 정신력이 모자르면 어려운 일 당했을 때 쉽게 포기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한 이 힘들 중에서 어떤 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모든 게 다 중요합니다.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해요. 하나하나 사실 빠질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살면 좋겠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는 모자라는 것이 너무 많아요. 이런 힘들이 없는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혹시 모자라는 게 있어도 사실은 열심히 노력하고 악착같이 살면 승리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보면은 다른 것보다 노력과 정신력이 오히려 더 중요할 수도 있겠어요. 왜? 우리 주변에 보면 정말 노력하고 애쓰고 정신력으로 성공하신 분들도 우리 지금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한계에는, 인간의 힘에는 한계가 있어요. 인간의 노력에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체력이 고갈될 때도 있고요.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재력이 영원하다고 볼 수 없고요. 학력도 권력도 노력도 심력도 다 사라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힘쓰고 안, 힘쓰고 애를 써도 안 되는 것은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이러한 힘들보다 좀 더 강력한 힘이 우리를 지배해야 되는데, 좀 더 큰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고갈되지 아니하고 공급되는 무한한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여러분 그 힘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신앙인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지요. 그 힘은 영적인 힘이에요. 영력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힘의 원천은 하나님에게 있어요. 하나님이 이 힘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가랴 사 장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한다. 여기서 말하는 힘은 뭐겠어요? 체력과 재력과 학력과 권력이겠죠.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뭐겠어요? 노력과 정신력을 얘기하겠죠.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나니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 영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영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 무한히 공급되고 이 힘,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는 이 힘, 고갈되지 아니하는 이 힘이 우리 안에 늘 차고 넘쳐야 돼요. 체력, 학력, 재력, 노력, 심력, 영력 다 필요한데 그 중에 제일은 영력이다. 하나님 주시는 힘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재미교포 이야기인데, 아, 한 사람이 명문대를 졸업한 엘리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넓은 데로 가서 내가 내 인생의 꿈을 펼치리라. 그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갑니다. 근데 다행히 성공했어요. 사업하는 가운데 성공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명성도 얻었고 아주 체력도 좋아가지고 아주, 어, 아주 골프도 잘 쳐요. 그래서 상당한 수준까지 올랐어요. 사업도 잘 되고 가정도 평안하고 이것저것 갖추고 있는 거 다 갖추고 나름대로 승승장구했어요. 근데 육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 아니 그 건강하던 체력이 좀 이상해요. 가서 진단 받았더니 암 진단을 받았어요. 간암 진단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 건강했던 체력이 점점 약해지기 시작해요. 가지고 있던 재력, 가지고 있던 자기 나름대로 힘이 있었다고 생각하는 이 힘들이 자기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주지 않아요. 그를 알고 있는 지인들이 안타까워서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여보게, 자네 힘내게, 힘을 내야 되지 않겠어? 힘내시게. 그러면서 위로해주고 갑니다. 물론 위로의 말이고 덕담이지요. 근데 이 말을 받는 이 사람에게 있어서 이 말은 아무런 힘이 되지 않아요. 아니, 힘내시게. 나는 힘내려고 하는데 낼 힘이 없어. 내 자체 힘이 약한데 무슨 힘을 내? 말만 하고 가면 다냐. 내가 아무리 힘을 내려고 그러고 아무리 일을 쓰려고 해도 내게 힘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힘을 내나? 더 절망하게 돼요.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부인이 안타까워서, 여보, 그러지 말고 우리 목사님 초대해서 한번 예배 한번 드리자. 이 남편은 크게 기대하지도 않아. 그냥 하도 부인이 그러니까 그래, 한번 오셔서 그러면 그냥 예배 한번 드리지. 목사가 와도 뭐 똑같은 말을 하겠지. 그러고 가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아, 목사님을 오시게 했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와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선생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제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으세요. 근데 그 말씀이 갑자기 마음에 와서 탁 닿는 거예요. 그래, 맞아, 이거야. 내가 스스로 힘을 내질 못해. 사람들이 와서 힘내시게나, 아니 내가 어떻게 힘을 내? 힘을 낼 수 없는데. 그럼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면 되겠네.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면 되겠네. 그래, 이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열려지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고, 그때부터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왠지 새 힘을 얻게 돼요.
영력을 얻는 그런 비결을 터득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건강도 점차 점차 회복되어졌고 의사가 예상한 그 기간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기쁜 마음으로 살다가 하늘나라 갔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다른 힘들도 갖추면 좋겠지만 가장 큰 힘은 영력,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 바라기는 여러분, 여러분의 남은 생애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실 이 본문에 관한 얘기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얘기니까 본문 중심의 얘기는 좀 피해 보려고 그래요. 그러나 이 하박국이 이 말을 하게 된 이 말씀에 보면 그 앞에 있는 내용을 볼 수는 없, 꼭 봐야겠지요. 하박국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그랬는데 그 앞에 십칠 절, 이 고백을 하기 이전에 십칠 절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밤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올리브도 없고 박곡식도 없고 양도 없고 소도 없고 다 없대요. 없다는 말을 여섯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온통 없는 것 투성이에요. 오히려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삶의 자리예요. 농경과 목축이 삶의 터전이 이들에게 있어서 삶을 영위하기 위한 기본 조건들이 전혀 보장되지 않는, 더 이상의 삶을 지탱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삭막한 상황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개중에 혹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도 몰라요. 또 반면에 내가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하는데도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아니 내 삶에 정립되어지는 힘이 없어. 아, 어떤 힘도 나의 삶에 정립되어지지를 않아. 아니 찬이슬 맞고 밤뼈를 벗삼아서 바삐 사는데 왜 원하는 삶의 자리에 도달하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모든 시간과 정성을 다 바쳐서 자녀들을 교육해도 자녀들은 변해진 게 없어. 돌이켜보니 하박국의 고백처럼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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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진 게 아무것도 없어.
여기에 뭐 구태여 뭐 실, 뭐 철학이나 뭐 실존 철학, 인간적 한계 이런 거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이 말씀 자체로 보고 이 상황을 살펴보면은 야, 그렇구나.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겠구나. 여러분, 꼭 필요한 것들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결핍됐어요. 없어요. 물질적 안정일 수도 있고 건강의 안정일 수도 있고 자녀와 일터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없어요. 마치 농부가 추수하러 들판에 나갔는데 강주를 하나 들고 들판에 나갔는데 돌아서는 길에는 이 강주리에 이것저것 가득 채워져야 되는데 강주리를 들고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도 그 강주리는 빈 강주리로 가지고 터벅터벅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빈 강주리를 보고 어떻게 했어요? 원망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 뭡니까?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 강주리에 채워진 게 아무도 없네요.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한다고 열심히 믿는다고 했는데 믿음의 결과가 이겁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협박 아닌 협박도 해요. 사실 우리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 이 강줄에 뭔가 가득 채워져야지만이, 이 강줄에 내가 원하는 것이 채워져야지만이 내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은 완벽한 오해입니다. 얄팍한 변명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강줄에 가득 채워진다고 해서 하나님 열심히 믿을 것 같습니까? 죄송하지만 그런 날은 오지 않아요. 하나님, 여기에 가득 채워지면 내가 열심히 하나님 섬기고 그때 가서 내가 하나님 섬기고 예배하며 살게요. 지금 이거 채우기에 바쁩니다. 근데 여러분, 그 강줄에 가득 채워질 날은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의 상황이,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이 이 상황에 고정이 되면은 죄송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어요. 우리의 시선이 여전히 이 강주리에 되어 있, 여기 시선이 가지고 있는데, 시선을 여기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어요? 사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시선이 이 상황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빈 강주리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빈 강주리를 넘어서 눈을 들어 하늘을 봐야지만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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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박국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라는 이 고백 속에서 어떻게 생각나는 말씀들이 시편에 있는 말씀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을 보면요, 탄원시들이 많아요. 탄원시들이. 그 탄원은 뭐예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두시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악인들의 손에 나를 이렇게 맡기렵니까? 나는 왜 이렇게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어야 됩니까? 그 탄원시들이 쫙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탄원이 탄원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시편의 기자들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돌리시고 빛을 비춰주세요. 주여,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세요. 다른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고 다른 어떤 은혜도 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십니다. 주님 얼굴만 뵙기를 원합니다. 하늘 보좌에서 다스리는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주님 우러러 봅니다. 무슨 얘기예요? 내 영혼이 주님을 잠잠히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주님을 우러러 보겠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겠다라는 거예요. 또 보세요. 그런 가운데서 시편의 기자들은요, 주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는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빈 강주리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고백이 시편의 기자들의 고백이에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의 힘이시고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의 곁에 계시는 구원자이십니다. 더 나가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공동번역은 이 말을 야훼 하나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고백이 배부르고 등 따시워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모든 상황 가운데 힘겨운 형편을 훌쩍 뛰어넘어서 주어진 상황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드리는 감사예요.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형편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감사. 근데 이 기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많아요. 그런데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주님만이 함께 한다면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의 내면에는 뭐냐? 하나님, 지금 내 처지, 내 상황, 하나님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런 탄원의 목소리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목까지 물이 흘러찼습니다. 나에게 좀 빨리 좀 와주세요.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건지시는 분, 주님 지체하지 말아주세요. 여호와여, 나는 곤고하고 궁핍하오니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여 주세요. 한결같이 빈 강주리를 든 채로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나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한 분이면 나는 만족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은 탄원은 탄원으로 끝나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런 기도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편의 시가 아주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물질 다 잃어버리고 우리의 밭에 열매 맺을 수 없도록 황폐되어지고 단 한 마리와 소와 양도 남지 않았을 때에 여러분 당연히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할 수 있어요. 눈앞에 보이는 물질이 우리의 안전장치라고, 안전장치가 된다고 착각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일이 나에게 닥치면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겠어요? 예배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일본의 우치무라 간조 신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저주하신다면 질병이나 실패나 죽음으로 저주하지 아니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아니하는 막힌 귀로 저주하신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으로 저주하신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은 메마른 심령으로 저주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저주하심이 질병과 실패나 죽음 이런 거 아니라 말씀을 듣고서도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는 이 막힌 귀, 이게 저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 이게 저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일어나지 아니하는 메마른 심령, 그것이 저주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의 빈강줄에 채워져야 할 것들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재력, 권력, 명예, 체력 이렇게 상징되는 것, 결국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더 깊게 알 수 있는 진정한 연약함과 이것의 깨어짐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 열린 귀를 가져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 열린 눈을 가져야 되고 열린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열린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빈강줄에 무엇이 담아지기를 원합니까? 여전히 우리는 지력과 재력과 명예와 권력과 이거 충분히 담아지기를 원합니까? 이거 다 필요합니다. 때에 따라 하나님 주십니다. 믿음의 병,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이걸 얻기 위해서 더 필요한 힘이 있어요. 그 힘은 주님이 주시는 힘이에요. 주님이 주시는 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하잖아요. 다 없습니다. 다 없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는 즐거워하겠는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다 없는데 기쁨을 고백하고 그 기쁨의 원천이 어디 있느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힘이 여러분에게 솟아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러분 무슨 대박이 나겠습니까? 물론 안 되던 사업이 갑자기 잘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희망이 여러분에게 보이십니까? 안 되던 일이 어느 한순간에 로또 맞듯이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고보다도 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 앞에 더 놓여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체력도 일 년 지나갔기 때문에 더 힘이 빠집니다.
그럼 어떻게 사셔야겠습니까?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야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힘으로 사십시다. 오늘 바, 오늘 하박국의 고백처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높게 하사. 사슴이라고 비유하고 있어요. 사슴의 발이 얼마나 얇습니까? 근데 그 사슴이 뛰기 시작하면은 높은 곳으로 막 뛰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뒤쫓아오던 맹수들이 헉헉헉 거려서 그 사슴을 쫓아가지 못하게끔 얇은 다리에, 사슴과 같은 다리지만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신다. 그게 오늘 마지막에 고백이잖아요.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주님의 주시는 힘으로 우리 소망하고 소망하는 가운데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상황적으로 어렵고 힘들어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에게 힘 주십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힘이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에게 힘 주시면 이 어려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입술의 고백 속에 이천이십이 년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다. 우리가 송구영신예배를 통해서 엔학고레를 말씀했습니다. 부르짖는 자에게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샘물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부르짖읍시다. 하나님 샘물 열어주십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원하는 힘 주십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그렇더라도 가장 큰 힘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힘입니다. 이것이 아니더라도 상황 넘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하나님은 나의 힘, 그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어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은혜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면류 인도 충만하여 주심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주님 주신 힘으로 이기며 승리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삶의 터전 위에, 우리 모두 위에 주의 은혜가 영원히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